안녕하십니까. 내가 목사다 김종현 목사입니다. 오늘 날씨가 따뜻한 줄 알고 나갔어요. 따뜻한다기보다는 춥지 않은 줄 알고 밖에 나갔는데 제가 우리 공동체 식구들한테 문자를 보냈습니다. 이 코끝을 스치는 찬바람이 얄미우리만치 밉습니다. <laughs> 이런 문자를 보냈는데 코끝이 아주 찡할 만큼 아침에 차가웠습니다. 여러분, 제가 매번 당부드리고 말씀드리지만 뭐니 뭐니 해도 건강이 최고입니다. 건강한 겨울 나시길 바랍니다. 저희 집 같은 경우는 작년 가을에 산에서 저하고 저희 아버지하고 제가 허리에 알이 베길 만큼 <laughs> 열심히 산에 올라가서 캐온 칡을 저희 아버지가 썰어서 말려놓은 거를 겨울 내내 지금 차로 우려서 먹고 있습니다. 글쎄요, 딱히 뭐 이렇게 크게 막 효과 있고 뭐 이런 건 잘 모르겠고, 이 달큰한 맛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 달큰한 맛이 좋습니다. 그냥 보리차보다는 좀 더 나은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네, 여러분, 겨울 건강 잘 챙기시고 어쨌든 해가 났을 때 또 운동도 하시고 허리 한번 펴시고, 이제 주일입니다. 오늘이 12시가 넘었으니까 주일인데요. 주일날 또 건강한 이야기로 여러분들이 하나님 만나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 싶은 말씀은 이런 이야기예요. 교회에 여러분들이 지금 다니고 계시지요. 그런데 그 교회가 건강하지 않다라고 하는 생각들을 여러분들이 사실 하고 계시고, 이 방송을 듣는 여러분들의 많은 시간들은 그런 건강하지 않다라고 하는 교회들을 어떻게 건강하게 할 것인가, 아니 더 좁게는 내가 어떤 교회를 다닐 것인가, 얼마만큼 건강한 교회를 다닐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를 할 것입니다. 저는 그 질문에 한 가지 대답을 하고 싶고 계속 그런 이야기들을 여러분들과 나눠왔어요. 그것은 무엇이냐면 다시 성경이다. 아니, 성경이 전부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싶고요. 우리가 교회 갱신, 더 넘어서 교회 개혁, 아니 더 넘어서 우리 기독교를 다시 한번 리뉴얼하는 그러한 것까지 간다면 거기에 기본은 성경이어야 하지 않겠는가 라는 제 생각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해내야 한다라고 생각하는 거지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십니까? 정말 이곳에서, 아니 여러분들의 삶의 그 자리에서 그 개혁과 그 뒤집음이 가능하다라고 생각하십니까? 정말 가능하지 않다라고 생각하신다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우리에게 성경을 통해서 예수님은 무엇을 도대체 말하고 싶으실까요? 여러분들의 오늘 예배 속에, 여러분들의 오늘 그 만남 속에 성경을 통해서 예수님은 무슨 말씀을 하시고 싶어 하실까요? 어쩌면 성경 안에 그 문자는 움직이지 않고 성경 안에 있는 그 글씨들은 어쩌면 힘이 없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 말씀 속에 말씀들, 그 글자들이 나의 눈을 통해서 내 뇌와 내 뇌 속에서 내 가슴으로 와서 내 가슴에서 내 손과 발로 움직여질 때 비로소 생명을 얻는 것이겠죠. 그러면 그 말씀들이 생명이라고 살아있다고 하는데, 내 골수를 쪼갠다고 하는데, 내가 그 말씀을 받아들여서 예수 그리스도가 내 속에서 무슨 말을 하려고 하는지, 나를 통해서 무엇을 하려고 하는지 여러분 혹시 고민해 보신 적이 있습니까? 여러분을 통해서 지금 여러분이 서 있는 그 공동체 안에서 예수께서 도대체 무슨 말을 하려고 하는지, 여러분을 통해서 여러분이 속해 있는 그 소사이어티에 무슨 말을 하려고 하는지 혹시 여러분 고민해 본 적이 있으십니까? 그저 나는 뭐 교회 다니는 거고, 우리 애들 교회 다니면서 큰 교회에서 주일학교 하고 영어로 하는 그런 클래스에 들어가서 좀 우리 애들이 영어도 좀 배우고 뭐 그런데 만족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우리 교회가 대형 교회이기 때문에 나 어느 교회 어디에 나가서도 내가 큰 교회 집사고 안수 집사고 장로임을 여러분들이 자랑하고 싶으십니까? 도대체 예수는 오늘 나를 통해서 무엇을 세상에 말하고 싶은가? 여러분 몸을 통해서 예수는 도대체 무엇을 말하고 싶은가? 아니, 예수 그리스도는 오늘 나에게 무엇을 바라는가? 여러분 고민해 보신 적 있습니까?
어쩌면 그것을 읽지 못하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가 나에게 바라는 것, 예수 그리스도가 나에게 무엇을 말하려고 하는지를 한 번도 생각해 본 적도 없고 깨달아 본 적도 없고 내가 질문을 던져본 적도 없기 때문에 내가 예수에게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도 모르는 걸지도 몰라요. 조금 어렵습니까? 쉽게 갑시다. 쉽게 가자고요. 여러분이 예수에 대한 고민을 안 하고 사는 거예요. 그리스도 예수 너무 말 많이 하시죠. 예수 그리스도 나를 구원한 사람이에요. 나를 구원한 하나님이에요. 그런데 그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우리가 고민을 안 하고 산다니까요. 도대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는데 나랑 상관없는 것 같아. 전혀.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성경과 상관없이 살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적어도 성경 안에 있는 이야기들을 가지고 내가 한 번쯤은 고민해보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도대체 나에게 어떻게 적용되어질 것인가, 내 삶에 어떻게 되어질 것인가를 교회에서 좀 배운다면, 교회에서 이야기되어지고 그것이 담론화되어지고 좀 삶으로서 실천해지려고 하는 그런 노력들이 있다면 적어도 이렇게 살진 않을 거예요. 그런데 지금 여러분들은 어떻게 살아가고 있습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숨쉬는 방향과 여러분들이 바라보는 방향은 도대체 어느 방향을 바라보고 있습니까? 교회가 개혁되어져야 돼요. 교회가 변해야 돼요. 그런데 여러분들은 얼마만큼 변하고 있습니까? 지금 당신이 변하지 않는데 세상이 변하길 바래요? 교회가 변하길 바래요? 아니, 목사가 변하길 바래요? 여러분들이 안 변하고 목사에게 질문 던지지 않는데 목사가 여러분들에게 질문을 받아주고 스스로 개혁하길 바래요? 세상에 그런 일은 절대로 일어나지 않습니다. 예수가 여러분들에게 지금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영적으로 예민해져 있지 않고 둔감해져 있는데, 내가 오로지 돈 벌기 위해서 미쳐 있는데 하나님께서 말하는 그 말이 성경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지금 들려지고 있는 이 복음이 여러분들에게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돈 벌어주지 않는데. 그러니까 목사들이 무슨 얘기하냐면 여러분들에게 돈 버십시오. 교회 열심히 나오면 돈 많이 벌 수 있습니다. 복 받을 수 있어요. 11조 꼬박꼬박 하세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더 많은 11조를 낼 수 있을 거예요. 라고 이야기할 때 아멘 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는 거예요. 얼마나 우스꽝스럽습니까? 그런데 여러분들이 들리는 것은 그 소리밖에 안 들리는 겁니다. 오늘 주일입니다.
교회에 나가서 도대체 나는 무엇을 하고 있는가? 내가 대한민국 교회, 아니 지금 우리 교회, 지금 당신이 서 있는 그 자리에서 나는 지금 뭘 하고 있는가? 예수 그리스도는 지금 나한테 무슨 이야기를 하고 있는가? 여러분들의 각자의 삶을 알지도 못하고 알고 싶지도 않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은 말이죠. 분명히 성경을 통해서 듣고 있을 겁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라면 말이죠. 예수를 믿지 않는다면 뭐 더 이상 말할 가치도 없지만 예수를 믿는 당신이라면 분명히 분명히 여러분들이 그 소리를 들을 겁니다. 그런데 대부분은 무시하며 살아가죠. 안 들으려고 하죠. 불편하니까, 힘드니까. 오늘은 영적 예민함을 가지고 예수의 목소리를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직통계시를 받으란 얘기가 아니고 성경에서 하는 그 미묘한 소리, 내가 어떻게 삶으로 이 소리를 표현해 낼 것인지 고민해 보시기 바래요. 그 소리를 여러분들이 몸으로 표현해 낼 때에 대한민국 교회가 건강해질 수 있어요. 대한민국 사회가 여러분들이 그렇게 욕하고 뭐라고 하는 이 사회를 여러분들 자녀들에게 물려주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것은 다른 사람, 저 사람, 그 사람이 해낼 것이 아니라 여러분 자신이 해낼 수 있어요. 그런데 왜 안 변한 줄 아십니까? 다른 사람들에게 그 탓을 돌려서 그래요. 여러분들이 예수님께서 하는 그 이야기를 내 몸으로 실천해낸다면 예수가 나한테 무슨 얘기를 하는지 그것을 여러분들이 알아차린다면 여러분 교회는 달라질 겁니다. 여러분의 선 자리는 다른 사람들이 서 있는 자리와 분명 다르게 될 거예요. 제가 구체적으로 왜 이야기를 하지 못하냐면 너무나 사례들이 많을 수도 있고 또는 이 이야기가 확장되어져서 제가 교회를 깨려 한다라고 하는 말을 듣고 싶지 않기 때문이기도 그래요. 제 방어적이기도 하지만. 그런데요, 제가 솔직하게 얘기할까요? 안 될 만한 그릇은 깨야 돼요. 되지도 않을 그릇을 왜 굽고 있습니까?
여러분들이 서 있는 자리에 누가 이야기해도 누가 봐도 안 될 교회일 수 있어요. 여러분들만 된다고 생각하는 걸 수 있지. 제대로 보십시오. 건강한 교회라고 하는 것은요, 가장 먼저 예수가 살아있는 교회예요. 그 예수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을 담보해 줍니다. 그러니까 그 예수는 인간이었단 말이에요. 오로지 하나님의 관점만이 아니었다고요. 인간의 관점에서 상식적이었단 말이죠. 안식일 논쟁도 마찬가지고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어떻게 바라보고 어떻게 해석해내고 어떻게 유지해 가는가, 그리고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그것들을 어떻게 해석해내는가, 여러분 몸으로, 삶으로, 실천으로, 말로, 눈으로, 행동으로, 그것이 여러분들을 천국으로 인도해 줄 겁니다. 세상을 바꾸는 힘, 교회를 바꾸는 힘, 그것 여러분의 영 속에 살아있는 예수 그리스도가 하실 겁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무슨 말을 하는지 주일 아침입니다. 다시 한번 귀 기울여 보시기를 바랍니다. 크리스챤TV 내가 목사다 김종현 목사입니다.